욜로 베트남 다낭 풀빌라에서 생긴 공포 벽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찌개 한번 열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와, 근데 여기 숙소를 또 안에 해줘가지고 너무 편하게 쉬다 간다.
진짜로
감사하지.
너무 감사하지. 너무 감사. 나 이거 또, 나 또 올 거야.
아 근데 아니 근데 우리가 방을 하나씩 쓰는데 충호 방은 왜 그런 거야?
네.
<laughs> 충호.
나, 나도 무섭더라.
봤어?
<laughs> 아니 충호 근데 이거 좀
봤어? 무섭지? 내 얘기할 때 형이 안 들었잖아, 내 얘기를.
아니 좀 무섭긴 해, 무섭긴 해.
진짜라니까.
아니 좀 무섭긴 하더라고.
초상화의 그 뭔가 이상한 느낌이 있어. 근데 내가 이러고 누워있으면 그게 신경이 쓰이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게 각도에 따라서 계속 날 보고 있는 느낌이 난다니까.
아이 그래도 한 이, 삼 일까지 아무 일 없었잖아.
그 여자도 무서울 거야, 진짜.
어, 당연히 아무 일 없지. 귀신이 없는데. 이게 신경이 엄청 쓰여.
아, 우리 우리 내일은 그러면 이제 호이안 가, 가면 되나?
나, 어, 나.
일찍?
내일 그 아홉 시에 조식 먹어야지.
아 조심 먹어야지.
아홉 시에? 그럼 빨리 자야 되겠네.
어우, 나 먼저 가서 잘게.
형 자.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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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우, 나 졸려. 졸려.
아니 늙, 늙은이 먼저 주무셔야지.
나, 어, 나.
애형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아, 먼저 가서 잘게.
형, 들어가요. 잘 자요.
먼저 가서 잘게.
응, 뭐, 너.
아, 나 화장실 좀 가야겠다.
내가 신경은 쓰이는데 그게 막 무섭거나 이러진 않아.
여기가 충호방인데요. 충호가 말하는 그 벽화가 이겁니다.
진짜 무서워. <laughs> 야, 씨.
제가 그래서 블루투스 스피커를 또 구해서 이쪽에 숨겨놓고 형이 숨어가지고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 음향을 틀어줄 겁니다. 형은 이쪽에 장롱이 또 있더라고요. 여기 성인 두 명은 들어갈 수 있는, 형 여기 들어가서 숨어야 돼. 내가 최대한 빨리 가서 자리 끝내서 충호 들여보낼 테니까 좀만 기다려, 알았지? 지금 그리고 밖에 보면은 비가 오늘 천둥번개랑 엄청 치거든요. 그래서 오늘 분위기가 아주 엄청난 공포 몰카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 있습니다. 그럼 애들이랑 한번 공포 몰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로
욜로. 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후보 이번 리우현진입니다. 나 개인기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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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야, 피곤해. 자자, 이제. 아.
아, 근데 아 내일 일찍 나가려면 일찍 자야지.
다, 다 먹었다. 술 다 먹었어.
예, 자자고.
하십시오.
아, 나 씨. 와, 씨. 야, 야, 야. 와. 와. 아! 씨! 와! 형! 형!
아, 왜?
형, 잠깐만, 형, 형, 형.
아, 왜?
와, 나 존나 이상한 소리 나. 형, 뭐야, 아, 씨, 형.
뭔 소리야? 아, 어디 가?
아야, 진짜로 들었어, 형. 찐으로 들었어. 아니, 형, 와보라고.
뭐가?
아, 와보라고.
아, 어디 왜 왜?
아, 빨리 와봐.
아이씨.
아, 형.
아, 뭐가?
아니, 씨, 그림 얘기했잖아.
아, 근데 왜?
아, 이상한 웃음소리 들었다고. 아이, 와봐, 와봐.
아이씨, 뭐 너 유튜브 틀어놨겠지.
형, 형, 와봐. 알아, 아무것도 안 했어. 빨리 와, 빨리 와. 진짜 와봐.
아, 뭐.
아, 형, 아, 나 무서워. 아, 무서워. 와봐.
아, 뭐가 왜?
아, 씨, 형, 와보라고. 아니, 진짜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야, 나 지금.
아니, 자는데 왜 난리야? 아, 뭐가?
형, 봐봐. 아니, 내가 웃음소리 들었다니까? 아니, 찐이야, 찐이야, 찐이야.
뭐가?
내가 지금 자다가 웃음소리를 들었어.
아, 아무 소리도 안, 안 나는데 뭔 소리야?
아, 씨, 어떡하지? 형, 조용히.
아, 야, 방금 잠들었는데 왜 그래?
아, 씨, 여자 웃음소리 들었다, 형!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잠 좀만 있어, 좀만 있어.
아, 뭔 소리야?
씨.
아,
아, 내가 확실히 들었어.
착하게 생겼는데 뭐.
이게 무슨 착하게 생겨. 소름 돋게 생겼구만.
뭔 소리가 나냐고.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아, 나 씨, 어떡하지? 아, 형, 나 진짜 들었어.
아, 술 취했어.
아, 씨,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고, 지금.
아, 빨리 자. 내일 빨리 일어나야지.
아니, 형, 잠깐만, 잠깐만.
아, 자, 빨리 자. 아, 나.
아, 형.
아, 뭐 아무 소리가 안 나잖아. 아, 빨리 자.
형, 문 잠그지 마. 형. 형, 문 잠그지 마.
아, 알았어, 빨리 자. 너무 즐거워요. 문을 한번 잠가 놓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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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 새끼야. 야, 씨. 야, 씨.
아, 왜? 아, 아 왜?
형, 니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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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와봐, 니말, 니말, 아빠 와봐, 아빠 와봐.
아, 왜? 아, 뭘 봐?
형, 아 진짜 소리 들려, 형.
뭔 소리야?
아이, 아, 이게 존나 설명하기 어려운데 이게 좀 진짜 들린다니까?
아, 자꾸 뭔 소리 난다는 거야. 아, 진짜 피곤해 죽겠네. 너.
아, 형 잠깐 여기 아예 있어봐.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왜?
아, 나 미치겠네, 씨. 아, 나 진짜 들었다고, 씨. 진짜 들었어.
아, 진짜 왜 그래? 피곤한데. 아,
어, 형, 형 여기서 자.
아, 내가 여기서 왜 자, 나.
아, 나 진짜 진짜 들었어. 어, 나 진짜 들었어, 형. 이게 이게 아니 여자 웃음소리가 들린다니까?
아, 아니 뭘, 뭘 들었나, 뭘?
아, 나 저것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씨.
아니 뭐가?
진짜. 아주 여기 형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자.
아, 아, 내가 여기 왜 자?
아, 형, 아 여기 자.
아, 나, 나, 나 누구랑 있으면 못 자. 아, 빨리 자!
아니 형, 아 씨, 내가 지금 장난하는 게 아니야, 형.
장난하지 말고 빨리.
아니 니 말이 장난하는 게 아니야 이게.
장난하지 말고 빨리 자.
아니 씨, 이게 진짜 들린다니까, 형.
야, 장난하지 마, 빨리 자.
아, 끄지 마, 끄, 끄지 마. 아, 아, 씨. 아, 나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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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아, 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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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 있어, 형, 뭐 있어, 형, 뭐 있어.
아, 야, 왜? 아, 뭐가 있어?
아, 니 말 뭐 있다고. 아, 형,
아, 왜 이래? 아이씨, 왜?
아, 씨, 들었다고, 형.
아, 오늘따라 왜 지랄이야?
아, 형, 형.
아, 빨리.
아니, 이게 형, 형.
아, 좀 잠 좀 자자.
아, 형, 씨, 이상한.
아, 좀.
아, 외국인 얘기를 했다고.
아, 가 봐봐 다시.
아, 씨발, 어떻게 아, 씨발.
아, 빨리 가. 알았어, 알았어.
형, 아, 와봐.
아, 지금 가서 알았어, 알았어. 야, 지금 가서 또 뭐 들리거나 내가 바꿔줄게 방. 아, 진짜 왜 그래?
아이씨, 진짜.
아, 방. 아, 방 바꿔줄게. 아, 가.
아이씨, 이게.
아, 빨리 가. 잠 좀 자자 좀.
아, 씨발, 진짜 들었다니까, 씨발.
아, 빨리.
뭐야?
아니 내가 진짜 백 퍼센트 들었다니까.
아 좀, 아 좀 자자.
아 씨발 내 얘기를 왜 안 믿는 거야.
아 좀 자 빨리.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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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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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왜?
씨발 형! 형 와봐!
아 왜 또?
형 와봐! 아까 저 사진 봤지?
아 왜?
형 와봐!
왜?
씨. 아, 뭐라고! 아 와봐!
아 왜? 뭐 왜?
아까 와봐 와봐.
아, 뭐 아무것도 없기만 해봐.
아씨 문 열어 얘기하니까.
아, 또 왔다고. 뭐가 왜?
야 씨.
뭐가?
아, 내가 잘못 봤나?
뭐를?
아니 나 아까 빨간색 피눈물 흘린 걸 봤거든. 아 씨, 뭔 사진이야 씨. 아 나 너무 무서워.
뭐가 뭔 사진이야?
아 형 나 진짜 이상한 외계 약간 다른 언어 베트남어 같은 걸 듣고 아 울음소리가 다 들었다니까.
아씨.
그리고 형 지금 저 봐봐.
아, 야,
지금 뭐가 여기 눈 밑에 하얗잖아.
아 원래 저랬잖아.
원래 그랬다고?
원래 있어. 아 진짜 잠 좀 자자. 아 왜 그러냐 진짜. 아 진짜 왜 깨우냐.
아 나 미치겠네 씨.
아 자 좀. 아, 좀 자.
아 씨. 아 씨. 아. 아, 씨발. 아, 아, 씨. 아, 씨발. 아, 씨. 아, 아, 씨발 뭐야? 아, 씨. 뭐야? 아!
아니 뭐해?
씨발 뭐야?
아니 뭐해?
뭐야? 아!
아니 뭐하냐고?
아, 씨.
왜 왜 왜 왜 왜? 뭐 있어?
왜 저러지?
왜 그래? 너가 계속 소리 질러가지고 왔잖아.
씨발. 이런 울음소리 뭐야?
너가 계속 소리 질러서 왔잖아.
형 뭐야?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아니 매형이 술 취하면 그 장롱 안에서 자는 버릇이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아, 씨. 외국 나와서 뭐 하는 거야?
야, 진짜 무서워 이거.
아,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왜 외국 와서 그래?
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이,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없잖아.
이게 저, 나 뭐, 어!
그래서
야, 이게, 이게, 이게.
<laughs> 블루투스 스피커가 여기 있어요.
형, 잠깐, 나 이게.
아, 근데 우리도 피곤해서 이만 잘게.
아.
자, 이제 다들 쉬세요.
아니, 씨, 이거 어떻게 자? 안 그래도 무서운데.
아이, 빨리 자자.
아, 하지 마, 형 같이. 아이, 진짜 찐으로 못 자, 나.
아이, 자자.
아, 싫어. 나 혼자 잘 거야.
아, 이게 뭐야, 갑자기.
응.
아, 형, 안 돼.
잘 자.
형, 같이 자, 형, 안 돼. 진짜 찐으로.
아이, 뭘 같이 자.
아, 나 같이 할래. 나 못 자.
아이, 안 자요.
아, 나. 나 못 자. 진짜 무서워. 진짜, 형, 같이 자. 아, 씨, 이거 치워. 아, 씨.
<laughs> 너 이 방에서 자.
치워. 아, 아, 뭐야, 치워.
<laughs> 아, 잘 자, 충호야.
아, 이거 누가 켜는 거야.
우리 잘게.
이거 좀 꺼, 꺼.